아산이 참 좋다.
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등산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돌아왔습니다. 온양이는 등산도 좋지만 내려와서 먹는 파전이 더 좋다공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아산의 대표 산을 소개해드릴게요. 아산의 산이 탑 좋다. 첫 번째, 광덕산. 해발 699m의 광덕산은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송악면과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광덕리의 경계에 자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100대 명산 중 하나입니다. 차령산맥에서 뻗어나온 광덕산은 아산시에서 가장 높은 산이며 크고 넓게 퍼져 있어 예로부터 덕이 있는 산이라 하여 광덕산이라고 부릅니다. 등산로는 송악면 강닥골에서 시작하는 길과 마곡리에서 시작하는 길이 있는데 정비가 잘 되어 있으며 임도가 개설되어 있어 산 중턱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산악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길도 마련되어 있어 산악자전거를 즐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광덕산은 물이 맑고 숲이 울창하며 오래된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깊은 산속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가족과 함께 광덕산 등산 도전 어떠세요? 두 번째, 영인산. 영험한 산이라 하여 예부터 영인산이라고 불리는 이 산은 영인면 아산리 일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산 정상에는 남북으로 펼쳐진 백제 초기의 석성으로 추정되는 영인산성이 있고 학 두 마리의 모습처럼 보이는 두 개의 탑인 민족의 시련과 영광의 탑이 있어 많은 관광객이 즐겨 찾습니다. 근처에 다른 높은 산이 없어 정상에 오르면 서해바다, 삽교천, 아산만 방조제와 아산 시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아산시는 영인산의 휴양 모텔, 야영장, 사계절 썰매장, 산림욕장, 어린이 놀이터, 물놀이장, 전망대 등 다양한 시민 놀이시설을 마련하여 영인산 자연휴양림을 대표적인 휴식 공간으로 조성하였습니다. 온양이는 영인산 자연휴양림에서 한숨 푹 자고 싶다공. 세 번째, 설화산. 설화산은 아산시 송악면과 배방읍의 경계를 이루는 산으로 늦가을부터 초봄까지 눈에 덮여있기 때문에 설화산이라고 불립니다.
예전에는 서달산, 설화산 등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. 산 정상부가 뾰족하여 마치 붓의 끝 모양과 비슷하다 하여 문필산이라고도 불리며 이 일대에서 많은 문필가들이 배출되었다고 전해집니다. 설화산의 등산로는 총 3가지로 송악당림미술관에서 시작하는 1길, 초원아파트 갈림길에서 시작하는 2길, 아산 맹씨행단 주차장에서 시작하는 3길이 있습니다. 산이 높지는 않지만 초보자에게는 등산이 힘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남쪽으로는 외암 민속마을이 있고 북쪽에는 맹사성 고택이 있어 등산 후 관광하기에도 좋습니다. 그 밖에도 아산에는 배방읍의 배방산, 망경산, 태화산, 송악면의 봉수산, 도고면의 도고산 등 가족과 함께 등산하기 좋은 산이 많이 있습니다. 아산시 곳곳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산, 온양이도 옹궁이와 함께 등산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온양이었습니다.